준비하시고 또 책임을 맡으신 우리 회장님 감사합니다. 에, 저는 사실은 인연이 깊습니다. 아, 제가 에, 여기 관계하게 된 게 아마 한 이십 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이 지역에서 제가 국회의원 할 때는 수원 화성이 다 한선거구였습니다. 아, 지금부터 사십, 한 오 년 정도가 지났습니다. 이게 굉장히 오래된 거죠. 아, 이 지역에서 그때는 수원 화성이 한 선거구였는데 지금은 국회의원이 수원에 다섯 명, 화성에 다섯 명, 또 오산도 제 이거 오산에 한 명, 열한 명입니다. 지금은. 아, 제가 이 삼십 대 후반에 국회에 들어가서 십 대, 십일 대 두 번 했습니다. 사실 그때부터 이 여러분하고는 인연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, 아, 제 나름대로는 무한한 애정을 가지고 있다, 이렇게 여러분한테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아, 먼저 번에도 지난해에도 제가 참석을 했었는데, 아, 그때 계신 분들도 계시고 또 오늘, 아, 처음 뵙는 분도 계신 것 같습니다. 우리 피스재단 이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. 그리고, 어, 여러분의 열정이 이 지구 발전과 또 이 나라 발전, 또 세계 인류 발전을 위해서 큰 기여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
축사 감사드립니다. 이어서 스타스페이스 이태규 박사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저는 참 많은 곳에 가서 방송도 하고 강의를 하는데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내가 부자 강의라면서 너도 부자냐. 그리고 <laughs> 두 번째는 당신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누구냐. 그때 제가 당신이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 누구냐 할 때 저는 김명원 회장이라고 얘기합니다. 그래도 박수가 안 쳐요.
자, 내 성공이 너의 성공이 될 때, 그건 성취가 아니고 성공이 되죠. 내 성공이 사회의 이익이 될 때, 그게 진정한 성공이죠. 그 진정한 성공을 지향하는, 지향하는 분이 김명훈 회장님. 나는 처칠의 부작을 한국에 들여왔는데 정작 부작의 원론자는 처칠이지만 내가 존경하는 사람은 김명훈 회장님과 그 사모님, 사모님 어디 가셨어요? 사모님, 이 두 분을 위해서 크신 박수 한번 사실 제가 축사를 하러 왔지만 도와드리는 게 아니고 도움 받는 거예요. 여기 김명훈 회장님이 다 존경하시는, 제가 국회의원님하고 같은 자리에 있으니까 저도 국회의원 될 것 같아요. 국회의원님 이렇게 박수 한번 크게 예, 예. 우리 제가 존경하는 조인범 회장님과 아름다운 <laughs> 사모님, 참, 다 이게 부자의 인맥의 연남 법칙이죠. 김명훈 회장님이 존경하는 사람을 내가 존경하고, 김명훈 회장님이 사랑하는 철학을 내가 사랑하고, 이게 바로 인맥의 신뢰 연남 법칙이죠. 자, 지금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게 가정의 평화입니다. 지금 사실은 참 어렵고 극단적인 분단의 세계에 살고 있는데, 거기서 우리가 가장 먼저 회복해야 될 게 정말 하나님 중심 사상의 그 진리와 선과 의죠. 이거를 바탕으로 오늘 보니까 십 년이 넘었다 그러는데, 그렇게 훌륭하신 조인범 회장님도 강의를 하시고 이렇게 해서 끌어온 게 가정평화협회네요. 자, 리더의 가장 큰 덕목이 비전을 제시한 건데, 이 비전을 가정은 우리가 가정평화를 회복할 수 있다는 비전을 제시해 주신 김명훈 회장님과 가정평화협회 존경합니다. 정말 응원합니다. 성원합니다. 이 꿈이 우리가 함께해서 모두 다 함께 하길, 저는 우리 지구의 회복이, 지구의 평화가 가정평화협회, 그 중에서 경기지구가 핵심이 되길 저는 믿습니다. 네, 지금 제일 먼저 박수 쳐주신 분을 위해서 우리 크신 박수 한번 주세요. 네, 사실은 생물과 무생물의 차이가 분리될 수 있느냐 없느냐라는 거예요. 우리 인간이라는 생물은 절대로 공동체에서 분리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. 함께 해야만 성공할 수 있어요. 성공의 원칙 하나가 가장 중요한 게 결속력이죠. 우리 가정평화협회 김명훈 경기지부 회장과 그 사모님, 그 회원 하나가 공동체가 되어서 정말 같이 일하고 같이 놀고 같이 성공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때 우리는 가정평화협회의 가정평화라는 비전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. 오늘 같이 해주신 이 모든 네 분이 그 좋은, 그 정말 위대한 비전을 제시해 주신 가정평화협회 같이 성공하길 기원합니다. 오늘 같이 참석해 주신 우리 모두를 위해서 서로 격려 박수 한번 다 해주세요. 저는 가보니까 경기지구는, 수원은 저는 충청도 사람이고 육군하고 일하고 지금도 정부하고 일을 하고 있는데 수원은 아무 인연도 없는데 제가 수원에서 경기방송도 직접 생방송으로 진행했고 경기도의 수원의 큰 단체는 제가 강의 안 하고 컨설팅 안 한 데가 없어요. 저도 힘을 닿는 데까지 같이 성원하고 돕고 함께 갈 겁니다. 여기 계신 우리 모두 가정평화협회 수원지구 회원님과 우리 김명훈 회장님과 함께해서 우리 지금을 사는 이 시대에 가장 절실하게 필요하고 중요한 게 가정의 평화입니다. 가정의 평화부터 회복하는 그 비전을 달성할 수 있기를 여러분, 저는 간절히 소망합니다. 오늘 끝나는 시간까지 우리 참석하신 모든 회원님들께 정말 평안이 함께 하시길, 그리고 그 가정에도 축복이 함께 하시길 빕니다. 여러분, 오늘 개소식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감사드립니다.